2026 년형 현대 H350은 상용 밴 시장에서 한층 진화된 기술과 실용성을 보여주는 모델로 현대자동차가 오랜 기간 쌓아온 노하우를 바탕으로 새롭게 완성한 결과물이다. 이번 모델은 단순히 화물이나 승객을 운송하는 수단을 넘어 운전자의 편의성과 경제성, 그리고 브랜드의 신뢰성을 동시에 강화한 것이 특징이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2026년형 H350은 이전보다 훨씬 세련되고 강인한 인상을 준다. 전면부의 대형 그릴은 최신 현대 디자인 언어인 parametric dynamic 콘셉트를 기반으로 만들어졌으며 LED 헤드램프와 주간주행 등이 조화를 이루어 한층 현대적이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준다. 범퍼 디자인 역시 공기역학적으로 다듬어져 연비 향상에 도움을 주며 차량의 내구성과 안정성도 동시에 강화되었다. 측면에서는 직선적인 라인과 넓은 창문이 조화를 이루며 실용성을 강조한다. 특히 슬라이딩 도어의 개방 범위가 넓어짐에 따라 화물 적재나 승하차가 한결 편리해졌다. 차량 후면부는 대형 리어 도어가 적용되어 좁은 공간에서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 전반적으로 2026 H350은 실용적인 아름다움을 담아낸 디자인으로 평가받을 만하다. 실내로 들어가면 상용차라는 한계를 잊게 만드는 쾌적함이 인상적이다. 운전석의 시야 확보가 우수하며 대시보드는 인체공학적으로 배치되어 있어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감을 줄여준다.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적용되어 10.25인치 터치스크린을 통해 내비게이션, 차량 정보, 블루투스 오디오 등을 직관적으로 조작할 수 있다. 또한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과 여러 개의 USB 포트가 제공되어 실내의 편의성이 크게 높아졌다. 좌석 구성은 용도에 따라 다양한 버전으로 제공된다. 3인승 밴, 9인승 미니버스, 14인승 셔틀형 등 다양한 라인업을 통해 기업 고객이나 자영업자, 운송업체 모두에게 적합한 선택지를 제시한다. 시트의 쿠션감은 이전보다 부드러워졌으며 장거리 주행 시 허리 부담을 최소화하는 설계가 돋보인다. 실내 소음 차단 능력도 향상되어 고속 주행 시에도 정숙성이 유지된다. 엔진 성능을 보면 2026년형 H350에는 신형 2.5리터 디젤 엔진이 탑재되어 있다. 최고 출력 180마력, 최대 토크 45kgm로 이전보다 한층 강력한 힘을 발휘하면서도 연비 효율은 향상되었다. 8단 자동 변속기와의 조합은 부드럽고 즉각적인 반응을 제공하며 무거운 화물을 싣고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다. 또한 새로운 디젤 엔진은 유로 7 배출가스 기준을 충족해 친환경성까지 확보했다. 승차감 또한 눈에 띄게 개선되었다. 서스펜션 세팅이 최적화되어 노면 충격을 부드럽게 흡수하고 차체 강성이 강화되어 코너링 시에도 흔들림이 줄어들었다. 전자식 안정화 시스템, 차선 이탈 방지 보조, LKA, 전방 충돌 방지 보조, FCA 등 다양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기본 또는 옵션으로 탑재되어 안전 수준을 크게 높였다.
특히 고속도로 주행 보조 HDA는 장거리 운행이 잦은 상용 운전자에게 큰 도움이 된다. 연비는 복합 기준 약 11에서 리터당 12km 수준으로 대형 밴급에서는 매우 효율적인 수치다. 연료 효율뿐 아니라 정비 비용 절감도 고려된 구조라서 총 운용비 측면에서도 경쟁력이 높다. 현대차는 내구성 강화를 위해 차체 하부의 부식 방지 코팅을 강화했고 서스펜션 부품의 내열성과 내구성을 개선했다. 이는 오랜 시간 동안 차량을 사용하는 상용 운전자들에게 신뢰를 줄 만한 변화다. 편의 사양으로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기능, 스마트키 시스템, 자동 에어컨 등이 적용되어 있으며 상용차임에도 승용차 수준의 편안함을 제공한다. 또한 H350 전용 connected 서비스가 탑재되어 차량 상태를 원격으로 모니터링하거나 정비 알림을 받을 수 있다. 이는 차량을 여러 대 운영하는 기업 고객에게 특히 유용한 기능이다. 주행 중에는 정숙성과 안정감이 인상적이다. 디젤 특유의 진동과 소음이 상당 부분 줄어들었고 고속에서도 스티어링의 응답성이 우수하다. 브레이크 시스템은 부드러우면서도 제동력이 확실해 무거운 적재 시에도 안정적인 제동이 가능하다. 실내 공조 시스템 역시 강력하면서 조용해 여름철에도 쾌적한 주행이 유지된다. 결론적으로 2026 현대 H350은 단순한 상용 밴을 넘어 현대자동차의 기술력과 실용 철학이 결합된 진정한 비즈니스 파트너라 할 수 있다. 디자인은 세련되고 엔진은 효율적이며 실내는 안락하다. 또한 최신 안전 기술이 탑재되어 운전자와 승객 모두에게 신뢰를 준다. 상용차의 본질인 경제성과 내구성을 놓치지 않으면서도 현대차 특유의